안녕하세요. 곽시현티비입니다. 오늘은 땅땅특공대 해볼 거고요. 이게 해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 음. 자, 그리고 이거 아, 열여섯 시간 남았대요. 그리고 자랑스러워할 혼돈의 검을 얻었습니다, 제가. 예, 혼돈의 검이요. 그래서 이거 사십구 챕터 못 깨고 있잖아요. 깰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모르는 사이에 해봤는데 못 깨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신에 영역 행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활성화 진행시켜. 그리고 특공대 직감 이걸 해야 되고요. 해롱 얻었고요, 저. 음, 축구공. 어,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에, 드릴샷. 이것도 꽤나 괜찮거든요? 어, A형. 이러면 합성을 시킬 수가 있죠. 수호자 맛 나쁘지 않아. 나쁘지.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주고. 오케이. 혼돈의 검, 그게 각성하는 게 자석이더라고요. 탄력 자석. 그걸 모아야, 얻어야 합니다. 탄력 자석. 일단 축구공 탄력 자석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이야, 혼돈의 카오스예요 지금.
자, 돌려 돌려 돌만. 아, 축구공. 나쁘지 않군요. 내구력 얻어주고, 어, 어, 축구공. 이럴 때는 축구공을 진화를 시켜줍시다. 자, 적들이 몰려오는데 싹 피하면 되는 부분이죠. 어, 근데 왜 안 나오지? 자석 나와라! 자석아 어딨어? 자석 나와라! 자석아 어디 갔니? 자석 나와라! 안 나오네? 오케이, 무엇을? 잠시만 밥 먹고 갈게요. 아, 다시 한번 해봅시다. 축구공. 오케이. 이러면 양자공, 소자, 리샷. 아, 이거 자석이 나와야 될 텐데. 자석 안 나오네. 음, 왜 안 나오지? 일단 오래 다 했거든요? 자석만 나오면 되는데. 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이게 나왔다. 오케이. 집에가, 음, 이게 효능이 겁나 뛰어나요. 하루에서 뭐 메토가 날아다녀도, 예? 안전, 안전합니다, 예? 아, 잠시만, 체력! 체력이 못 버티다. 어, 체력이 못 버티겠는데, 이거? 네요. 아, 체력이 못 버티겠어. 잠시만.
에이요. 어, 체력이 못 버티겠어요. 일단 자석 모아! 오케이. 사력까지 만들었고요, 수호자. 어, 어, 보스 나온다, 보스. 어, 혼돈의 카오스야, 지금. 아! 피가 많이 깎였어. 아래, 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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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 내가 잘못했어. 형, 형, 형. 아! 이제 없습니다. 목숨 없어요. 아, 이거 못하겠는데? 방어력이 지금 딸리거든요? 방어력이 너무 약해, 내가. 오케이. 이제야 B형돈. 이제야 B형돈. 자.
맞아요. 충분히 그러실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이혼을 하지 않아도 가족 관계가 편해져요. 이혼하고 나서 행복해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
아, 박 기사님, 파일 주시고 저희 물 좀 가져다 주세요.
아, 진짜.
어렸을 때부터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
<clears throat>
작업실 하나 얻어서 소설 쓸 거야.
당신이 무슨 소설을 쓰나. 작업실은 무슨, 그냥 집에서 쓰면 되는 거지. 물 좀 더 줘.
나 다른 데 갈래. 어, 예, 예, 갑자기 흥분해서 왜 그래? 어, 미안해요, 변호사님. 왜 그래, 갑자기? 나 다른 데 간다고. 다른 변호사 찾아서 일래. 어, 아, 그게 제, 제가 혹시 무슨 실수라도. 아니요. 변호사님. 근데
이게 보상은 좋긴 한데.
그럼 여러분들, 나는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예요?
미안해요, 변호사님.
삼십이 년이란 오랜 세월 굳어진 관계도 쉽게 바뀔 수 없더라고요. 남편이 절 이해한다고 하지만 제가 제 마음을 죽을 때까지 지켜야
그냥 당연한 줄 알고 살았던 것뿐이지 무슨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한 번 더.
대화로 통하면 가족인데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이 회 남았거든요. 일 회.
그게 더 무서운 거 아세요, 변호사님? 어, 아들.
점심시간에 병원으로 좀 갖다 주지.
엄마님 친구랑
아,
당연해져 버린 이혼하고 저 집에서 그런 존재예요.
누가 그렇게
어,
공경도 분이라고 자녀들 열심히 키우다가 다 떠나보내면 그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내 나이 예순이 넘었어요. 누가 뭐래도
어, 코너.
난 무조건 할 거예요.
음,
이혼.
음.
근데 난 분명히 뭐 이해해. 아, 한평생을 가족을 위해 사셨는데 이제라도 자기 인생 찾고 싶으시겠지.
나도 이해는 가. 근데 난 황혼이혼 비율이 너무 많아지는 게 좀 안타까워. 이혼 말고는 정말 방법이 없어서 오신 걸까?
아마도 그래서 여기까지 오지 않으셨을까? 음, 근데 한변은 의외인데? 아니, 한변은 누구보다도 자기 커리어를 갖고 살고 싶어하는 그런 비혼주의자잖아.
응. 비혼이랑 이혼은 완전 다른 개념이야. 비혼주의면 뭐 막당 이혼시켜버리고 그럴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보다도 개인의 삶을 지지하는 편이니까 서로 이혼하는 아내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해.
내가 비혼이면 사는 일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아.
이거부터 나.
이혼 결정하기 전에 가장 마지막에 고민하는 일이잖아, 유령 변호사. 정체성이 없으시다는 게 그래서 조심스러워.
음,
조그만 울타리 안에서 자기 발로 꿈을 키우고 자기 발로 어느
네. 아, 이거는 많이 한 거네요.
언니, 언니 잠깐만 들어봐요. 안 돼. 난 하고 싶은 말 해야 할 테니까 한 번만 괜찮아. 무슨 잘못할까봐 나 먼저 풀어봐. 그냥 이제 잘못한 거야. 아니, 완전 잘한 거지. 내가 뭐 사건 본인 아,
아,
진짜? 사건 본인. 세상에나 세상에 세상에. 내가 안 해. 내가 그 사건 본인 중에
왜 아우야, 너 왜, 왜, 아니, 왜야? 왜 아우 그러는데, 너? 엄마.
다 하고 우리 반반 음, 합의되지 않으니까 아니, 우리가 뭐 위헌소송이야 그래. 하겠어. 짧아야 일 년, 길면 삼 년.
자,
힘들겠지. 언니가 점점
해볼게요. 어.
아니,
아빠 얘기는
눈이 내리고, 뭐, 돌진을 한다 해도 저를 못 이기죠.
아빠 얘기가 어디 갔어? 아빠 얘기 어디 갔냐고.
아,
아빠 얘기 어디 갔어?
애기는 안 들려.
어, 맛있어.
제발 빨리 좀 끝내주세요. 난 살아보고 싶으니까 어쨌든 아빠는 더 이상 무슨
이게 효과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언니가 최선을 다해서
너무 좋아.
언니가 항상 고마워요. 뭐가? 친구들, 친구들 나보다 너무 내가 다 키워주는데 언니만 그럴 줄 알았어. 언니는 하나도 안 불쌍했잖아. 진짜 불쌍하지 않아.
힘들었겠지만 더 단단해진 제이인 거 언니가 아니까. 어, 나도 그래.
자, 어우, 어, 실례하네. 얻었다. 아, 엄마.
음.
아,
어, 알았어.
다
어, 먹방하면서 게임하는 거, 어, 꽤나 힘든데?
그리고 사과는 너무 아무래도 걸리는
두 컨텐츠 동시에 할 수 있다? 바로 나다.
소송으로 보더라도 이혼하려고 했어요. 근데 회사 마음은 다 알죠. 거기서 딱 얘기했어요.
어,
내가 항상
일단 이거 얻어주고.
회사에서 돈이 확보하다가 그걸
독투성이에요, 아주. 어, 됐다!
상관없어요.
한번 이걸 보자면,
그래서
지배검이 앞섰네요.
경제랑 지원해주고 그 이후 경제적으로 잘 챙겨주고 난 생각해.
자, 그거는 일 등은 누가 될까요? 다 비어있었거든요?
아, 그리고 김 지사랑 사업은 삼십 퍼센트 제한했어요.
어, 나다. 조 일 위, 곽시현.
그리고 최사라는
응.
최사라는 제가 알아서 했어요.
이야, 내가 일 등의 자리에 오르게 되다니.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고 싶어요.
자, 화려한 전투 하였고요.
당신 뭐든 이겨야 식성 죽이는 사람이네.
역시 지배검이 낫네요.
정신,
나빼드.
당신 아빠 제이 부모야. 지금 이기고 진 중요한 건 아빠가 제이 입장이야.
자, 그러면 이제 조 일 위가 되었겠죠?
그건 내가 바라던 상태가 아니야.
응. 텅 비어있네요.
하지 마. 이런 되길 바라고 있었잖아. 당신 복수심에 남편을 제이 아빠 다리 꿰고 싶었잖아. 이게 맞는 거야.
내가 계획해서 최사라 임신했니? 그만하시죠. 제이는 아빠가 좋아했기 때문에
전투 삼 회 해야 되고.
자기 아빠로서 제이 아저씨를 사랑하는 저희 엄마가 지금.
자, 다 끝. 끝.